근데 팀원들이 싸우고 있어도 내가 싸울 만한 상황이 아니면 그러니까 궁이 없으면은 빠져줘야 되는 게 맞는 건가? 상황 봐서? 그게 어려워. 그 상황 파악이 너무 어려워. 단검 제키를 쓰면 일단 들어가서 죽을 것 같으면 은신으로 도망가면 돼. 제가 은신 이런 걸 아직 쓸만한 짬이 안 돼가지고 지금 이 키 해가지고 점프해서 튀는 것만으로도 나는 스, 스스로 잘하고 있다 라는 생각. 어? 근데 님 백만 원 있으세요? 내놔. 저 위에 써있는 거 안 보여요? 내놔. 귀신같이 없어졌죠? 채팅창에서? <laughs>
나나나나나.
와!
오늘은 저
이거거든. 이 안경 좀 벗기면 안 되니? 아, 헤이즈는 기본부터 예뻐요, 일단. 아니, 너무 예쁘잖아, 헤이즈는 솔직히. 헉! 이거거든. 어, 어, oh my God!
오랜만에 휴가야.
이거 여자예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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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갑자기 이상형 월드컵 하고 있죠? <laughs> 갑자기? 나? 헐, 이, 얘 완전 음침할 것 같은 거 뭔지 알지? 유부남이라고요? 유부초밥이라고요?
잘 부탁드립.
딸 살리려고 여기 들어갔다고요? <gasps> 와이프님이요?
잘 부탁드립니다.
죽었다고요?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맛있다. 슬픈 서사를 <laughs> 가지고 있는 <laughs> 슬픈 서사 맛있다. 쇼이치 쉴 때 앉아서 딸 사진 본다고? 맛있다. 평범한 직장이었으나 병으로 아내를 잃고 사람이 팔십 도 돈이 없어 제대로 스스로 치료를 해주지 못한 그는 아내가 돈때문에 죽었다고 믿어왔다. 딸마저 아내와 같은 질환을 시작하자 쇼이치는 돈을 모으기 위해 어떤 짓을 하기로 결심했다. 자기 손에 피를 묻히는 이끌었단 말이다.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직장이 속물적인 이야기를 잘한다. 차를 좋아하지만 남들과 있을 때는 커피 맛있다. 캬! 서사가 슬퍼야지. 자고로 캐릭터란 서사가 슬퍼야 된다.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맛있다! 그래, 너 일 등 해. 키가 백칠십구라는 게 더 맛있는 거야. 뭔지 알아요? 백팔십을 넘어가면 맛이 없어져. 백칠십구가 맛있는, 백칠십 대가 맛있는 거라고. 진짜 모르겠다, 테리야. <laughs> 아니, 왜냐면
다섯 시 방향이 제일 무서워.
<laughs> 아니, 왜냐면 백팔십 넘어가잖아. 이 아저씨 사연에서 백팔십이 넘어가면 뭔가 별, 별로 맛이 없어. 맛이 없어. 백칠십구가 딱, 딱 맛있어. 내가. 아이고, 난 모르겠다.
이 아저씨 이렇게 평범한 회사원인 척하면서 칼 들고 다니다가 이제 뭔가 막 피 묻히고 옷에 피 묻고 막 이렇게 했을 때 집에 들어갈 때 어떻겠어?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아니면 딸 보러 갈 때 어떻겠어?
거 취향 참 디테일하네요.
깨끗이 깨끗이 옷 갈아입고 손 다 닦고 냄새 같은 거 하나도 안 나게 하고 깔끔하게 하고 갈 거 아니야. 딸 보러 갈 때는. 딸은 아빠 오늘 뭐 하고 왔어? 이렇게 하면서 어, 딸 우리는 게 맛있는 거 사왔지 하면서 이렇게 웃으면서 해줄 거 아니야. 어? 그게 맛있는 거라고요. 여기 이거 이 사원증 달린 것도 이게 이런 디테일이 맛, 맛있는 거라고요. 이런 사원증 달려있는 이런 거. 이런 게 맛있는 거라고.
아, 빨리 넘어가게! 그냥 좀 좀 하라고!
테리 뛰는 중. 테리 왕 빨라. <laughs>